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재다능한 재능으로 전 세계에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레나 마리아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레나 마리아는 1968년 스웨덴 중남부의 예블레라는 곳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녀는 두 팔이 없고 한쪽 다리가 짧은 기형아로 태어났습니다. 의료진을 비롯한 많은 사람들은 그녀를 시설에 맡기라고 권유했지만 독실한 크리스천이었던 그녀의 부모님은 비록 두 팔이 없어도 아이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가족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녀를 선물로 주신 것이라 확신하며 그녀를 품에 안았습니다. 레나의 부모님은 그녀가 장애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특별하게 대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레나가 신체적 한계를 극복하고 독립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두 팔 대신 발가락과 어깨의 힘으로 밥을 먹고 옷을 입고 화장을 하고 운전을 하며 최선을 다해 일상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그녀는 피아노와 노래를 배우기 시작했고 부모님의 격려와 지원 덕분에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레나 마리아는 음악적 재능을 인정받아 스웨덴 왕립음악대학에서 성악을 전공했습니다. 그녀는 대학 시절부터 여러 음악 경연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뛰어난 음악적 재능과 무대에서의 자신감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녀는 프로 가스펠 싱어로서 전 세계를 다니며 자신을 인도하시는 주님의 사랑을 은혜로운 찬양과 간증으로 전하고 있습니다. 레나 마리아는 음악뿐만 아니라 스포츠와 그림에서도 뛰어난 재능을 발휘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수영을 배운 그녀는 신체적 한계를 극복하려는 열정으로 스웨덴 국가대표 선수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여러 국제대회에서 뛰어난 성적을 거두었고 1986년에는 스웨덴 장애인 수영 대표팀에 발탁되었습니다. 그리고 같은 해에 열린 세계 장애인 수영 선수권 대회에서 금메달을 비롯한 여러 메달을 획득하였고 1988년 서울 패럴림픽에서도 좋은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손 대신 입과 발을 사용해 그림을 그리는 그녀의 작품은 아름다움과 세밀함이 돋보입니다. 그녀는 자연, 꽃, 동물들을 소재로 하여서 독특한 시각과 표현력을 발휘했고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레나 마리아는 여러 전시회를 통해 작품을 선보였고 많은 이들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그녀의 작품들은 내면의 평화와 희망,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깊은 신앙을 잘 표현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그림을 통해 자신의 감정과 경험을 나누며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습니다. 레나 마리아의 업적은 단순히 수영과 그림에서의 성공을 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신체적 한계를 극복할 수 있다는 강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그녀의 삶의 중심에는 언제나 하나님에 대한 깊은 신앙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특별하게 창조하셨으며 자신의 신체적 한계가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할 수 없는 것들에 좌절하기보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통해 이루실 수 있는 것들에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완벽하게 만드셨지요. 내가 다른 사람과 다르다는 것은 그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특별한 선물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모든 것을 아시고 나를 위한 완벽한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레나 마리아는 이와 같은 믿음으로 자신의 삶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상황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어떻게 사용될 수 있는지 이해하게 되었고, 장애가 믿음과 더불어 오늘날의 자신을 있게 했다고 고백했습니다. 레나 마리아의 이야기는 단순한 극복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맞는 목적과 계획을 주셨고, 인간으로서 믿음으로 그 길을 걸어가는 여정입니다. 레나는 그녀의 신체적 한계를 인정하면서도 그것이 삶을 제한하지 않도록 노력했습니다. 레나 마리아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를 특별하게 만드셨고 우리 각자에게 고유한 목적을 주셨다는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비록 우리의 한계와 약점에 좌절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놀라운 일을 행하실 수 있음을 늘 기억하게 되길 소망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의 인도하심에 따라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레나 마리아의 삶 속에서 역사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에서도 크고 작은 기적을 선사하시며 우리의 인생을 책임지실 겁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의 굿뉴스입니다. 감사합니다.
I'm so thankful for what life has given me. And I believe that all of us people are very precious. I believe that God has created each one of us for a special purpose and for a special reason. And all of us are different. Maybe sometimes we miss things in life, and sometimes we don't have everything. I don't have any arms, but I have a voice that I can sing with. And it doesn't matter, even if you don't have money, or if you even don't have knowledge, or even if you don't have a perfect body, you still have something that is important for the people around you. So all of us has the same value and the same meaning, and we all are precious and unique. The most precious thing in my life, and the thing that has given me the strength and the joy and the power in my life, is the love of Jesus. And in the next song, I would like to sing about His grace and His love for us.